응, 나도 클로즈업 하고 있을게.
초 켰었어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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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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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자 켄 형 센터로, 켄 형 센터로.
야, 나 뭐 보고 있으라는 거냐 지금?
<laughs> 보이지?
응.
손 떼봐.
학연이 형 지금 씨지 같아, 씨지.
지금 야, 너 약간 박치기 공룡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
어때? 괜찮아 지금?
잘 잘생겼어, 잘생겼어.
어.
이제 마블과 할 수 있겠다.
어, 할 수 있겠다.
<laughs> 아니, 씨지, 씨지 같으니까.
야, 진짜 그게 꺼졌잖아.
뭐야, 왜 꺼졌어 이거?
아, 얘가 웃겨가지고.
그렇게 웃기지 않았는데 웃겼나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후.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게요.
사진 찍어야 되니까 천천히 부르세요.
오케이.
네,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혹시 사진 한 오천 장 찍는 거 같은데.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형 형도 같이 나와요 지금.
알아.
나 지금 운전 연습하고 있어.
야, 운전 연습하면서 좀 봐도 되는 거냐?
아니, 멈췄잖아 그래서 지금.
어따스?
오, 형 지금 꾸러기 같이 나와요, 꾸러기.
어, 지금 되게 공, 박치기 공룡처럼 나와.
형 꾸러기 꾸러기.
엔씨, 그 켄씨 생일인데 한 말씀 해주세요.
응? 응. 어, 일단 재환아, 너의 공연 너무 잘 봤고
네.
귀엽다.
네, 오케이.
근데 학연아, 그 왜 자꾸 이거, 이거 멋있는 척 이거 이거 뭐야?
뭐가?
차에 이렇게 기대고 있는 남자의 모습.
여기를 벗어나면 이렇게 돼. 태곤아, 술 마셨어?
우리 많이 마셨지?
우리 맛있어요.
어, 그래?
어.
혹시 머리 스타일 어떻게, 헤어스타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지금 난 뭐 그냥 뭐.
그 형, 그 더글로리 봤죠 형? 더글로리, 더글로리.
네, 혁이 안녕. 혁아, 잘생겼다.
바이.
너는 역시 여전히.
형 안녕.
혁이 안녕.
아, 혹시 난 안 잘생겼냐?
잘생겼는데 눈썹이 없잖아 지금.
아, 눈썹이 없어. 오케이. 와, 진짜 오랜만에 우리 않은 거.
술톤 어쩔 거야, 술톤.
뭐 술톤 괜찮죠. 몇 살인데. 진작에 모자 쓸 거야.
왜요?
왜 왜?
이거보다 모자가 나은 거야.
써봐요. 네.
네.
<laughs> 네, 쓰고 계세요.
오빠들, 오빠들 돈 아끼라는데?
나, 나 에이랜드에서 산 거 같은데.
오빠들 돈 아껴.
오빠들 돈 아껴.
네.
오.
저번 안경 너무.
죄송합니다. 여기 너 아니 여기 여기 너네 자리.
아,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이거 이, 이거 너네 자리 그리고 잔.
너네 자리네. 맛있어? 그치? 방해금지 모드 해놓으셨다고?
이거 이거 댁들 잔. 자, 댁들 잔에 우리 생일 축하하는 켄 씨
제가
포도주스 하나 드리세요.
음.
예, 예.
네.
어, 이거 별도 먹어.
어, 근데 진짜 맛있긴 해요.
어, 잠시만요. 이거만 하고 이것만 하고
너무 맛있어. 오케이.
내가 잠깐만. 아.
사랑하는 만큼 따라달라는데?
에?
사랑하는 만큼 따라달래요?
음!
와우. 와우.
근데 뭔 디캔딩 아니야?
다행이다.
여행? 이런 거 처음 처음 처음이더라고.
그쵸.
방송 말고.
그쵸 그쵸 그쵸.
어, 과자 손댈 뻔했네.
재현아.
<laughs> 아, 공손하게 물어본 거예요, 형.
재현아.
어떠세요?
<laughs> 정신 정신 차려.
나중에 좀 추웠어. 나중에.
재환이 잘 먹어서 너무 예쁘대요. 안주 좀 줘. 이거 우리 안 먹는데.
<laughs> 너 다 가져가.
안주 좀 줘.
아 근데 생각보다 정말 여러분, 여러분 생각보다 여기 있으면 힘들 거예요. <laughs>
왜 안 먹지?
여러분.
주는데 왜 안 먹지?
너 자꾸 뭘 마시는 거야?
저거 그거예요. 소주.
성수.
뭐야, 둘 중에 한 명.
여기 저희 소주 타러 온 거예요. 여기 반입 안 된다고
네.
자, 아무튼 그래서 출발을 했죠.
해가지고. 형, 혹시 잔 바꿔치기 했어요?
아니 취할까봐.
아니 왜 뺏어가냐고 지금 난리, 난린데.
지금 난리 났어요.
그 취, 취할까봐 그냥 미안해. 대표님, 대표님이야?
할인마트에서 위버스?
그, 그 스피커폰 해도 될까요?
아, 생일 축하해, 재환아.
네.
아유.
대표님 형, 형입니다.
빅스밖에 없어. 응.
대표님 저 혁입니다.
알아, 혁아. 어, 잘 쉬다 오고 서울에서 맛있는 거 먹자, 우리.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대, 대표님 내 꿈꾸.
짠.
<laughs> 뭐야?
멤버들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놀고. 재환이 허벅지 너무 예쁘네.
형들 잘 재워줘. 바닥에서 잠들라. 그것도 나쁘지 않죠.
안경 벗어.
지금까지 리얼 V 브이아이에스 빅스였습니다.
빅스였습니다. Yes.
바이.
잘자. 내 꿈꾸.
귀엽게 생겼어.